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산소망이 되시네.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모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만유의 높임을, 만유의 높임을 받으소서. 영광 중에 계신 주, 겸손하게 이 땅에 임하신 주 높여 찬양하리라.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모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다 할 수 없네 주의 은혜, 내 죄 위한 주 십자가 다 할 수 없네 주의 은혜, 내 죄 위한 주 십자가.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이 시간 내가 의지하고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그 빛을 의지하고 바라볼 때 내 삶 가운데 드리워진 모든 어두움과 안개들이 떠나가고 주님의 밝은 빛으로 내 영혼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워십 브런치가 그런 은혜와 그런 회복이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주님 발견할 수 있는 귀한 모든 영혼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Worship 브런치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의 찬양처럼 빛 되신 주님을 우리가 찬양할 수 있고 또 함께 그 말씀과 동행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혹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빛 되신 주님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인도하시는 그 은혜의 자리를 앞으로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Worship 브런치의 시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8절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오늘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벌써 코로나가 시작된 지 6개월이 다 돼가는 이 지점에 처음 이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어떤 분주했던 상황들, 또 우리가 염려하고 우려했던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이 다시금 떠올랐습니다. 처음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당황하기에 휴지 사재기도 일어났었고, 또 많은 식품들을 막 사재기 하는 그런 현상들을 보면서 이게 무슨 일인가 라는 생각이 있었지요. 그래도 가게도 문을 닫고 일터도 문을 닫고 많은 사람들이 집에 칩거하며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점점 어려워지고 나아가서 우리가 예배하는 모습까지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몰라서 당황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음을 떠올리게 됩니다. 처음 저희도 예배를 준비하면서 모든 것을 다시 세팅해야 하고 장소도 마땅치 않아서 저희 오피스에서 이렇게 지금 worship 브런치도 하고는 있지만 처음에는 장비부터 시작해서 준비하는 사람들까지 제대로 갖추어진 것들이 하나도 없는 터라 여러 가지 염려들이 있었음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벌써 한 5, 6개월이 정도 지나면서 어느 정도 우리가 많이 익숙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처음에는 예배 드리는 모습들도 경건하게 최대한 우리가 갖추려고 노력했던 것들을 이야기도 듣고 또 보게도 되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자세도 편해지고 조금씩 흐트러지고 아이들도 보면서 예배도 함께 드리고 식사도 하면서 예배도 드리는 것 같고 이야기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런 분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많이 편해지고 자유로워졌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다만 이 코로나를 통해서 좀 우려스러운 것들이 하나 있다라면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점점 익숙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편하지요. 편하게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또 우리가 취사 선택할 수 있는 시간대, 온라인으로 드리다 보니 이 시간이 장기화되다 보니까 꼭 그 시간이 아니어도 어차피 온라인인데 내가 원하는 때에 그냥 드리면 되지. 꼭 우리 교회가 아니어도 다른 교회 예배 설교 영상 내가 편한 때에 마음대로 선택해서 드리면 되지 라는 생각으로 점점 타협하고 편리를 추구하고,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이 처음에는 어색했던 것들이 점점 익숙해져 가고 있다라는 것들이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변화가 일어나고 있지요. 다만 또 긍정적인 부분도 물론 있습니다. 어떤 본질에 대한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교회의 본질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게 되고, 이전에 건물 중심의 교회였다라면 사람 중심의 교회의 모습을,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교회의 존재와 사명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기회여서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는 또 능동적인 신앙의 어떤 모습들도 필요하다라는 것이지요. 이전에는 그냥 떠먹여주는 신앙생활을 받기만 했던 것에서 이제는 우리의 가정들, 우리의 자녀들에 대한 교육과 또 예배에 대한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하는 것도 하나의 큰 변화가 되겠지요. 언제까지나 수동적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가 되어지고 또 우리가 능동적으로 예배를 함께 세워가는 그런 가정들이 되도록 해야 한다라는 상황에 대한 인식이 또 새로운 변화의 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일에 대한 인식이 큰 변화가 또 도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교와 하나님의 사역은 멈추지 않는다라는 인식이 우리 안에 더욱더 확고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칫 우리가 타협할 수 있고 멈출 수 있는 여러 가지 형편들이 너무 많지만 하나님의 일은 계속해서 쉬지 않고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고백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본질과 또 하나님의 일에 대한 적극적인 우리의 태도가 큰 변화 중에 한 가지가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무엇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도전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자리를 잡고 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필요한 요즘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필요할 때만 찾았던 말씀이었나, 아니면 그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도록 내가 그렇게 허용하는 삶을 살고 있었는가, 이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어떤 대상으로서 우리가 여겨지는 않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말씀이 나를 이끌고 말씀이 나를 완성시킨다라는 생각으로 전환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의 상황에서 우리의 현실은 모든 것이 불확실합니다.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나게 될지, 또 끝나게 됐을 때 어떤 형태로 교회나 또 우리의 사회와 우리의 생활의 패턴들이 바뀌게 될지 그냥 막연한 기대감이 있지 뭐 이렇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확실함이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확실한 것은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변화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으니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고 그 목적과 방향성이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금의 처한 현실은 불확실하고 모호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나 지금이나 분명하고 확실하다는 것이 큰 차이겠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은 흔들리지 않고 또 변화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들로 또 우리가 원하는 어떤 방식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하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시는 바대로 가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도록 내가 결단할 때 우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흔들림이 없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문제들로 인해서 오늘의 시간도 울퉁불퉁하게 우리의 문제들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지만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을 붙들기를 결단할 때 우리는 바른 방향으로 시간이 더디 가더라도 그 방향이 변하지 않고 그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변하지 않고 또 변질되지 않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동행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할 때에 어둠의 길 가운데서도 빛 되신 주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처럼 그 말씀이 우리의 가운데 길이 되어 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힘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말씀과 동행하심으로 오늘 우리 하루하루의 시간 가운데 우리의 처한 모든 상황 가운데 승리하는 그런 은혜 역사가 모든 지체들 가운데 함께 하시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드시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고 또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정말로 확실하고 목적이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믿음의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염려와 두려움으로 가득 찬 우리의 삶이 아니라 기쁨과 확신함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기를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환경 속에서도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나의 길이요 빛이 되심을 고백하며 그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워십 브런치에서 목사님 말씀 들을 때마다 되게 짧은 말씀인데 항상 생수와 같이 제 마음을 회복시켜주고 이렇게 새로운 결단들을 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하루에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여러 마음들이 막 바뀌는데 진짜 바뀌지 않는 영원한 말씀, 오늘 그 말씀이 제 안에 임했고 또 그 말씀 때문에 제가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영혼으로 회복되었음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과 동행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요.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것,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 분명하고 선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그 말씀에서 떠나지 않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워십브런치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의 삶에 이 말씀과 동행함으로 기쁨과 또 회복이 있는 그런 은혜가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승리하세요.